오늘은 금융감독원에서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배포한 우리나라 퇴직연금 투자백서 이를 통해서 퇴직연금 고수들은 어떻게 투자하고 있으며 얼마만큼의 성과를 달성했는지 분석한 자료를 가지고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 보겠습니다. 단, 이 자료는 퇴직연금 가입자 전체가 아니라 대표은행, 증권, 보험업에서 재직 중인 근로자 중 적립금이 천만 원 이상의 디씨형 가입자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분석한 자료입니다. 사실 생산 및 제조업이 아니라 재테크에 밀접한 관계가 있는 집단의 표본이기 때문에 실제로 전체 가입자로 분석하면 이 정도의 높은 성과는 아닐 것으로 판단하고 보시길 바랍니다. 고수들은 수익률은 최근 일 년간 삼십팔 점 팔 퍼센트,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수익률은 십육 점 일 퍼센트로 가입자 평균 일 년 사 점 이 퍼센트, 삼 년 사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세 배에서 아홉 배를 상회하는 높은 수익률을 시현했다. 즉, 아무 관심 없이 적립 형태로 놔두면 은행이자 정도밖에 안 되지만 투자하면 몇 배의 수익을 시현할 수 있다는 얘기다. 투자 수익률은 삼십 대 미만의 투자 경험이 짧은 사회초년생보다는 사십, 오십 대가 큰 수익률을 보이고 있다. 자산의 구성에서는 주식형인 이티에프의 비중이 가장 높았고 이티에프의 종목에는 조선, 방산, 원자력 등 테마형 상품의 비중이 월등히 높았다. 삼십 대 이하는 주로 미국 빅테크에 투자한 반면 사십 대 이상은 주로 국내 상장 이티에프가 많다. 대부분의 근로자들은 금융 지식이 충분하지 않거나 생업이 바쁜 현실의 퇴직연금 고수들처럼 연금 포트폴리오를 적극적으로 운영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의 퇴직연금 계좌가 원리금 보장 상품에 방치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원리금 보장 상품에 내 자산을 방치하지 말고 시장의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적립금을 운용하되 그것도 귀찮고 어렵다면 투자 성향에 맞춰 사전에 지정하기만 하면 적립금의 일정 부분을 실적배당 상품으로 운용해주는 디폴트 옵션이나 가입자의 은퇴 시기에 맞춰 포트폴리오를 운용해주는 target date fund 등을 고려해보는 것을 추천한다. 최근 일 년간 티디에프 수익률 칠 점 일 퍼센트, 원리금 보장상품 수익률 삼 점 사 퍼센트. 백 세 시대 노후 준비를 위해서는 국민연금에만 기대지 말고 적극적으로 나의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는 자세로 여러가지 노후 대비에 관심을 가진다면 보다 윤택하고 풍요로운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